비아비아니. 어제도 한번 까봐서 뭐 별 기대는 없는데 지금 선수로 만족할 수가 없어서 잉글랜드의 토트넘, 아, 데니 로즈 또 나왔죠. 웨타, 에르난데스, 또 얇아요. 아르헨티나, 아코스타. 다음 카드, 아, 잉글랜드 루크쇼. 아, 페레그리니 아까 나왔었는데. 마르셀로. 아, 뭐 초반이라 별 기대도 안 하는데, 어? 마에홍. 아, 아우, 기대도 안 되네요. 바스톤, 다닐루, 올리베이라. 아, 진짜 안 나온다. 홀트비. 음, 심상, 아, 이거 이게 천천히 내려와. 로디. 아, 진짜 너무하네. 수소, 바스트로. 아, 진짜. 베르말렌. 아, 진짜 전광판을 한 번도 못 봤네요, 오늘. 와, 진짜 너무한다.
지오빈코. 아, 진짜. 올브라이턴. 아, 너무하네요. 아, 진짜 너무한다. 필립스. 총알 남아있으면 뭐합니까? 또 나왔는데 필립스. 아르헨티나 센터백 로호. 아우 진짜. 벨기에 스트라이커 바추아이. 이미 있죠. 근데 이렇게 쪼는 맛이 있긴 한데 뭘 나와야 쪼는 맛이 있죠. 파울리스타. 어, 구공이야 파울리스타. 하사 리치. 아 진짜 안 나온다. 알라이니. 아, 포르투갈 페레이라. 아 진짜. 야르모넨코. 아, 또 안 나왔어. 폴센. 늦게 내려오지 마라. 빨리 알려줘. 다음 카드. 아 진짜 몇 장째냐. 잉글랜드인데 월콧. 아 진짜 텐션이 높을 수가 없어요 이거. 디우프 카드 얇아요. 멕시코. 모르겠다. 반절. 아 진짜.
오캄포스. 전반전 마지막. 루이즈. 오! 뚱뚱이! 뚱뚱이! 전광판! 독일! 센터백! 무스타피! 아우. 잠깐만, 센백이 누가 있지? 지금. 다음 카드 역시 얇아요. 있나? 아, 천천히 내려오지 말아줄래? 진짜. 카메룬 에투. 아이고, 기대도 안 됩니다. 이제 욕심을 부려보고 싶은데 안 나오네요. 역시나. 아, 그래. 알고 계신 분들 감사합니다. 투라로. 와, 진짜. 터키 토팔 보아텡 야콥. 프랑스 센터백 마티유. 아, 드디어 뚱뚱이 전광판이 나왔어요. 잉글랜드 월커, 카일 워커. 지금 라이트백에 키미를 쓰고 있어서 아, 나와서 좋긴 한데 두 번, 아, 그치, 바로 나올 리가 없지. 천천히 내려오지 말라고. 그럴 거면 시오. 아, 포르투갈 마르틴스. 과연 필리페. 아이씨. 다음 카드 얇아요. 벨기에 안더레트 덴동커. 다음 카드. 아, 또 얇아. 다음 카드 과연. 아, 빨리 내려오세요. 그렇지. 이 내려온다. 바추아이지. 어, 바추아이만 세 개, 세 개째. 또 망했죠? 러시아 스트라이커 스모로프. 천천히 내려. 아, 진짜 이게 패턴이 있어서. 와, 진짜. 어, 뭐야. 벤테케 나쁘진 않아. 근데 피치 두 개. 자파타. 터지릴까? 여기서 그만둘까? 어떻게 할까요? 가보. 키미히. 어? 뚱뚱이 두꺼워요. 전광판 뭐야? 왜 렉 걸리냐? 그러지마. 뭐야? 누구야? 누구야? 마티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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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맨유 덱으로 가야겠네. 스쿼드. 마티치! 네, 마티치 괜찮지 요새. 좋아요, 마티치. 아, 근데 팔십육이어야 걸어 나오니까 아쉽네. 일본 저 아이바르 이누이.
아, 팔십짜리 나와라. 칠십칠 훈텔라르. 안 지르고 안 나오면 십만 원 더 지르겠습니다. 데오로페우! 이가 왜 나와? 열상하고요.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리버풀의 스터리지 지르고 안 나오면 십만 원만 더 지르고 이제 카드깡 그만할 건데 안 나오겠죠? 아, 스지마노 부스키? 스키? 리아세. 다음 카드는 늦게 내려오죠. 그렇지, 그렇지. 전광판 스페인 후안프란 있어요. 이미 있어. 있으니까. 또 뚱뚱해. 뚱뚱해. 전광판 또 스페인. 뭐야, 모라타. 모라타. 모라타 이피엘로 가야겠네. 왜 안 나와 모라타는? 응? 지금 케인이 있으니까 백업으로 써도 되고 투톱으로 써보고 되겠네요. 모라타 좋은 거 주세요. 아, 얇아요. 가시야. 근데 안 주죠. 좋은 거 안 줘. 제수스가 나왔는데 지저스가, 다른 지저스가 나왔네요. 저는 카드깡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있는 선수로는 아니 무슨 컴퓨터랑 해도 상대를 할 수가 없으니까.
브라질 필리페 안데르손. 내려오지 마. 기대하게 만들고 있어. 슈포머팅. 다음 카드 반페르시. 또 안 나오잖아요. 폴란드 골키퍼. 어, 수륙챙이. 하지만 있어요. 아, 진짜 이거 카드 까는 거로만 지금까지 잘 뜬 거는 그니까요. 아, 진짜 너무 심각하다. 은퇴. 아이고, 진짜 아까 나온 애지. 그렇다고 몇백을 질를 순 없고. <laughs> 스페인 라이트백 몬레알. 근데 지금 깐 김에 깔려고요. 까? 아, 그래요? 주말에 하는 거예요? 브라히미. 그래도 아직, 아, 진짜 하나도 안 뜨냐. 그래. 아, 독일 스트라이커 레버쿠젠의 볼란드가 몸싸움도 안 되고 음, 바로 팔리진 않으니까. 아, 중복도 되는구나. 대포. 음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한다. 음, 네. 음, 어, 아까 말씀하신 그거구나. 에스비씨. 그런데 하나도 안 뜨네요. 스킵해버려야겠다. 진짜 안 뜨면은. 아, 레미, 로잉 레미. 그니까 스페인, 에스파뇰, 어, 그라네로.
하... 돈 은디에 그냥 그거로 가야 할 것 같네요. 사발레타. 아까 모라타가 끝이네. 오, 이제 나왔다. 나온다. 나온다. 뚠뚠이 뚠뚠이 꺼온 게인데? 인폼인데? 투레? 얘 누구니? 아, 저 블랙카드는 뭐지? 아, 구데기. <laughs> 이아라멘디. 근데 그래픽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니까 그 매칭이 너무 안 잡히긴 하더라고요. 아, 후안프랑 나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지? <laughs> 망하는 거 좋아하는 거죠. 망하는 거 보고. 살로몬 칼루. 그러니까 지리게 한번 떠줘야 되는데 아, 안 뜨죠 또. 와, 진짜 이 투레스는 뭐 누구야 너는. 감사합니다. 뭐 나오나? 누구냐? 삼부회자. 진짜 안 뜬다. 아르헨티나 카스코? 아, 진짜 미엄. 스페인 골키퍼 레알의 카시야.
포르투갈 엘리세우. 오이씨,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진짜. 독일 랜더. 나올 때가 됐잖니. 응? 너무 기다리게 하는 거 아니니? 핫산 나 까는 맛이 없어요. 기사로 한 사십이면은 뜨나요? 뜨나요? 뚠뚠이 블랙카드 인폼 크로아티아 스트라이커. 잠깐만, 얘 누구야? 부디르미르가 누구예요? 부디르미르 찾아가야겠네 진짜. 얘 누구지? 얘 누구야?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진짜. 프랑스 토트넘. 얘 누구야? 은코, 아 은크두. 이렇게 뜸을 들일까요? 안 줘. 응, 안 줘. 양가 은비야. 응, 안 줘. 아르헨티나 중앙 미드필더 누구니? 멸망전 시즌 투 얼마까지 까먹을 수 있나? 카세레스 안녕. 그나마 안 두꺼워요. 앤디 캐롤 피지컬은 뭐 아, 많은 거 안 바랍니다. 루카스 레이바 말고요. 또 질렀는데 그래도 할만한데. 스페인 센터백 비알에이알 응, 루이스 봤거든요. 산체스 나왔어요. 헤나투 산체스 아이콘. 바추아이 쓸만은 하던데 진짜 너무한다. 아이고, 우리 전봇대 아저씨 또 나왔네. 손흥민 그러면은 오늘 지르면 안 되는데. 소사. 오, 아씨. 오, 진짜. 조니 줄라고 이러니.
너무한다. 드디어 떴습니다. 뚱뚱이가 뚱뚱이 인폼은 아니지만 아르헨티나 느긋한 이거구나. 느긋한 느긋한 요거네요. 요거야. <laughs> 아... 아니 괜찮아요. 브라질 페르난지뉴 페르난지뉴. 자, 개망했어. 개망했. 오, 뚱뚱이 과연 쪼개져서 잉글랜드 센터백 첼시 케일. 감사합니다, 케일. 그니까 캉테 나오면 마티치랑 같이 쓰면 얼마나. 너 있어? 응, 필립 필립. 응, 바보. 끝났습니다. 끝났네요. 차라노글루 안녕. 다 까버려야지 그냥. 기대도 하네. 오, 뭐야. 브라질 스트라이커 벤피카 조나스. 조나스. 안 나오지 뭐. 카스트로.